오늘 이 하루가 있었던 것보다 없었던 게 더 낫지 않을까?
음,
무서운 거예요.
음,
내 존재 자체가 없는 게 더 나은 사람이 될까 봐.
음. 아, 연희동 오랜만이다. 아이고, 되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외간 남자를 드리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어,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에 족발 대접해 드리는 거니까 근데 맛있게 드시고요. 저희 인터뷰 한번 먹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네.
<laughs>
저는 이천이십 년에 연세대학교 생활디자인학과를 졸업한 공문규입니다.
일단은 생활 디자인 하면은 뭔가 그 디자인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나중에 취업에 있어서도 그 전공을 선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생활 디자인학과 전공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어, 좀 철없는 얘기긴 한데 제가 고등학교 때 꿈이 가수였습니다.
음. 가수요?
네, 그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제 되게 현명하시게도 너가 그래 스카이를 가면 가수 시켜주겠다, 다 지원해주겠다.
네. 네. 음, 음. 음, 음. 어. 네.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믿고 열심히 공부해서 연세대를 가려고 했고, 그리고 생활디자인과를 정한 이유는 제일 재밌어, 아 그건 아니고요.
음. 음. 네. 음. 네. 만만한 데였어요? 그건 아니에요?
가수가 되더라도 취미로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하다가 생활 디자인을 고르게 됐습니다.
어. 아. 아. 생활 디자인학과 왔어요. 뭐 나중에 뭐 추후를 도모하기 위해서 전공을 선택을 하셨다 그랬고, 그죠, 좋았어요. <laughs> 굉장히 좋았고. 대학교 일 학년 때는 그러면 어떤 고민을 하셨어요? 취업에 관련, 관련한 고민을 하셨어요?
군대를 갔다 와서 고민을 시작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수업들을 들으면서 탐구를 했죠. 뭐가 제일 재밌나.
음. 음.
시각 디자인이 저는 그래도 좀 재밌는 것 같아서 시각 디자이너가 돼야겠다.
음. 어.
사용자 경험을 디자인할 수도 있을 거고 브랜드를 디자인할 수도 있을 거고 어떤 게 될지까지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 학년 때는.
음. 아, 그렇죠. 사실 뭐 스물, 뭐 세네, 세네 살?
음, 그쵸.
그게 뭐 이 학년인데 연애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지, 뭐 취업 준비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안 했으니까 사실은.
어, 그쵸. 그쵸.
음.
그때는 큰 그림을 그리기에는 어릴 때죠.
음.
취업이 아직 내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서 학생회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음. 음.
아싸는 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으로 복학하고 과 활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회장단 눈에 띄어서 과 회장 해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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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해볼게. 아,
아, 그, 그냥 그렇게 거의 그냥 추천에 의한 회장이 됐던 거예요, 그때는?
그쵸, 그쵸.
아,
제가 또 되게 약한 말이 있는데 너만 할 수 있어.
네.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너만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들으면은 하게 됩니다.
음. 음. 지금 이 장소에서 노래는 당신만 할 수 있어요.
오늘 난 감사드렸어.
정말 서울에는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았죠, 그쵸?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학생회에 발을 들이게 됐습니다.
음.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나지 않고 단과대학 학생회장, 총학생회 홍보국장까지 연이어서 삼 년간을 학생회를 하면서 보냈죠.
음. 아, 그러면은 어디 기업 면접 가면 무조건 물어볼 것 같아요. 노조 만들 것 같다고.
아, 그럴 생각 없습니다.
어, 그래서 학생회 이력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뭐 본인은 자랑할 만한 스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수가 되려고 생활디자인학과에 오긴 했지만 정말 수업 열심히 들으면서 이제 학과 시상을 다섯 번 정도를 수상을 했고, 어떤 사회적인 그런 기획에 있어서 되게 관심이 많아서 고등교육혁신원에서 주는 연세 사회적 기업가 정신 표창장을 두 번 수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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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왜- 거- 갑자기 그렇게 문득 바뀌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생활 디자인이랑 환경보호랑은 조금 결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생회를 하면서 되게 책임감을 느끼는 집단의 규모가 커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떤 사회에 대한 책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만 갖고 있다가 졸업 전시를 기획을 하면서 이제 한 일 년간을 환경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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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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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머리도 쓰고 몸도 정말 갈려가면서 이렇게 환경을 지키는 걸 기획을 하다 보니까 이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몸은 진짜 힘든데 이 몸이 갈리는데 뭔가 가슴이 뛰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아, 이거를 진짜 해야겠다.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이후로 제 꿈을 이제 지구를 구하는 기획자.
지구를 구하는 기획자?
네, 그걸로 갖게 됐죠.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거나 아니면 그런 걸 유통하는 기업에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 또 대표적으로는 이제 씨에스알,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책임지는 뭐 사회공헌 팀이라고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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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음,
그런 쪽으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텐데 보통 이제 신입을 잘 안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보통 이게 경력직 이직이나 혹은 내부 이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지구를 구하는 기획자가 되기 위해 어떤 스펙이 필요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죠. 개인적으로 어떤 뭐 인스타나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어떤 친환경 활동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어, 봉사활동 같은 것도 꾸준히 해오고는 있는데, 어, 어떤 업무적으로 제가 경력을 쌓을 필요가 있다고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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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지난해에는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 소재은행이라는 공간을 운영하는 운영사의 인턴으로 일을 하게 됐었습니다.
음, 음. 아, 네네. 음, 지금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
몇 군데 원서를 넣었는데 결과는 아쉽게도 다 이제 잘 안 됐습니다.
음, 음. 아, 그 안 된 본인만의 그 탈락 요인이라고 할까요? 뭐 자아성찰을 해본다면,
사실 기업 입장에서 지구를 구하는 기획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지원자를 선뜻 뽑기가 어렵잖아요.
음, 음. 나 자신도 구원하기 힘든 마당에 지구를 어떻게 구한다니.
음. 그렇죠. 지금은 기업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제가 컴투스 그 캠페인 기획 직무로 최종 면접까지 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세상을 밝히는 캠페인 기획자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분 자기소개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음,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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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바로 들어왔던 질문이 어, 캠페인을 기획함에 있어서 물론 뭐 좋은 이미지, 선한 영향력 이런 것도 좋겠지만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캠페인들도 있을 텐데, 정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캠페인들도 있을 텐데 뭐 그런 걸 진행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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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뭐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준비도 별도로 하고 계신 건가요?
그 제가 소재은행에서 인턴을 하고 있을 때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서 일하시는 분이 한번 지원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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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번 더 엔씨에스를 준비한 적이 있었는데 아, 엔씨에스는 괴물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커트라인이 그냥 저 위에 있더라고요.
어, 음,
나중에 들어보니까 저는 그 엔씨에스 커트라인에서 잘려서 떨어졌는데 최종 합격하신 분은 이제 뭐 새활용에 크게 관심이 있어서 온 것보다는 그냥 정말 공기업 시험 준비를 해서 이제 통과를 하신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와, 누군 관련해서 인턴까지 했는데, 시- 어, 음,
그렇죠. 저 자소서 정말 잘 쓰고 열심히 썼거든요. 근데 엔씨에스를 먼저 보고 서류 전형이 있어서 아마 제 자소서는 읽혀지지도 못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탈락을 계속 하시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진짜 찐, 찐, 찐 취준생이 되어버렸어요. 그쵸?
그렇죠. 아, 그런데 또 이제 약간의 어떤 자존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보면, 어, 음, 음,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정말 진정성이 하나도 없는 회사는 못 쓰겠더라고요.
음. 아, 애초에 뭐 난산하지 않는다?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사회에 어떤 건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기업들을 제가 추리고 추려서 이제 한 열 군데 정도를 잡아서 그런 쪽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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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어, 음, 음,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더 색깔을 죽이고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힘든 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걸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멘탈 관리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바로바로 취업이 되면 좋겠지만 불합격을 통보를 받는 순간도 되게 많잖아요.
음, 네.
많이 지원하면 지원할수록 많이 겪게 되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취준생분들이 자취를 하시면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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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뭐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불합격 소식을 듣고 하루 종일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한 날이 하루 있었어요.
음, 음,
그날 이제 자려고 잠자리에 누우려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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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이 하루가 있었던 것보다 없었던 게 더 낫지 않을까? 없는 게 더 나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니까 무서운 거예요.
음,
내 존재 자체가 없는 게 더 나은 사람이 될까 봐.
음, 음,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바로 내일부터 진짜 계획적으로 움직여야겠다.
네. 어, 어,
내가 하루하루 클리어할 것들을 만들어서 루틴을 열심히 짜기 시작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여- 스물여덟이면 보통 취업을 다 했나요? 어때요? 음, 많이 했어요?
어, 많이 했죠. 그리고 뭐 그 부분에서도 되게 멘탈 관리가 힘든 것 같아요.
음,
열등감이라는 게 누구나 갖겠지만 저는 항상 열등감 덩어리가 되진 말아야지라고 경계하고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꿈에 제가 되게 이제 멋있다고 생각하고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후배가 나와서 살인을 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현행범으로 잡혀가는 게 뉴스로 나오고 그걸 가족들이랑 제가 본, 본 거예요.
아, 그럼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이 불행해지길 바라고 있었나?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아, 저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쁜 사람이었네 하면서 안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꾸고 일어났는데 너무 제 자신이 최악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음,
이제 진짜 열등감 덩어리가 되고 있구나. 그래서 그날 하루를 진짜 너무 힘들어 하다가 결국은 이제 또 자려고 누우면서 생각을 정리를 좀 했던 게 어쨌든 이 열등감이라는 부정적인 에너지도 어떻게 보면 에너지니까 내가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 사실 열등감의 대상과 롤모델은 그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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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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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에너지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꿔보자.
음. 음.
그래, 그 후배를 계속 부러워하면서 열등감보다는 건강한 부러움으로 바라보자.
어. 어, 어. 음.
그리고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사람이 비교하는 그 습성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연대를 나오긴 했지만 마음속에 서열이 없었던 건 아닌가 봐요. 왜냐면은 예를 들면 저보다 좋지 않은 학교를 나온 친구들이 더 좋은 기업을 가고 이런 걸 봤을 때 그 사람들의 노력은 보이지 않고 좋아요를 누르고 축하해주는 댓글을 달지만 백 퍼센트 진심은 아닌 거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요. 족발 한번 드세요. 족발 <laughs> 이걸 드시고.
아, 네.
아, 이거 말하나 먹지를 못하네, 그렇죠? 저만, 저만 먹고 제가 물어보고 먹, 물어보고.
아닙니다.
<laughs> 한 가지 얘기를 뭐 드리고 싶은 건 일단 뭐 취업 프로세스 이제 다 알잖아요, 사실은. 어, 일종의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취업과 관련한 경험. 난사를 하면 그래도 자소서도 여러 번 더 써보는 거고 면접도 여러 번 더 갈 거고, 그리고 내가 맞을 것 같다고 느꼈던 회사가 나랑 진짜 안 맞을 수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가 성립되기도 하니까 어쨌든 저는, 어, 이번 상반기 무조건 되시기를 바라고, 사실 진짜로 뭐 마지막으로, 어, 이 영상을 통해 같은 비슷한 유사한 혹은 다르지만 심정적으로는 같이 힘든 취준생들에게 뭐 한마디를 한다면?
음, 네. 제가 최근에도 잠깐 또 슬럼프에 빠졌었거든요.
음. 음.
이 불합격 소식을 연이어서 계속 듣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또 잠깐 힘들 때가 있었는데 정말 칼을 갈아서 열심히 자소서를 쓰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던 당시가 생각이 났는데 그때랑 지금의 저랑은 전혀 달라진 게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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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여러 회사에서 불합격을 받은 것뿐이지 사람이 달라진 것도 아니고 뭐 스펙이 달라진 것도 아니고 결국 칼을 갈고 열심히 하던 때랑 지금 무너져 있는 저랑 새로 지원한 회사 입장에서는 같은 사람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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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열정적일 수 있었는데 지금 왜 그렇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니까 다시 마음속에 불꽃이 조금씩 타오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다들 자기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말고 처음 가지고 있던 그 열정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취준 노력을 했어요? 저 오기 전까지는? 음.
어, 제가 금요일에 면접이 잡혀 있어서 정장도 수선도 좀 하고 일 분 자기소개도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아, 몇- 어, 음. 아, 일 분 자기소개. 한번 일 분 자기소개 한번.
지금이요? <laughs> 전혀 준비가 안 됐는데요.
네, 준비할, 네? <laughs> 저 빨리 가야 되는군요. 빨리 가야죠.
아, 그쵸, 그쵸.
<laughs> 음.